뭐 하다 보면 죽을 수도 있고 뭐 그렇죠 뭐. 일단 우리 팀이 너무 먼저 먼저 죽었어요. 예. 뭐 저도 뭐 안 도와주러 간 게 문제가 있었지만, 예. 아쉽게도 예, 그 이번 판에서는 이제 승리를 못 거뒀네요. 이게 좀 그게 이제 랜덤으로 이제 적이 이제 그러니까 적이래. 우리 편이 이제 랜덤으로 위치되기 때문에 가까이서 이제 적들 이제 우리 편이 생성이 되면은 좀 편하죠. 우리 편이 좀 가까운 데서 시작했어요. 이번에 500m 후다닥 뛰어가야죠. 가기 전에 이제 돌멩이라도 주워서 이제 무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나무 이제 몽둥이라도 하나 주워가지고. 우리 편도 지금 가까이 오고 있죠. 지금 발소리 어디서 났는데? 지금 근처에 다른 팀 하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싸우면 질 것 같아요, 느낌에. 일단 합류부터 하고요. 이게 자원 같은 거 있으니까 자원 먹어주고. 저게 오브젝트에 따라서 저기 돈 주는 게 약간 다르더라고요. 예, 어떤 건 많이 주고 어떤 건 적게 주고. 아니 쟤는 나 열심히 뛰어가고 있는데 건물 뒤지고 앉아있어. 힘들어 죽겠구만 뛰어가는데. 야, 내 것도 좀 남겨놔라 야. 나도 좀 뭐 좀 먹게.
일단 저도 건물 좀 뒤져야겠죠.
An opponent just got cut into little pieces with an axe.
가방. Thank you. 가방하고 저거 교환했죠.
Have you been shot, stabbed, or wounded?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아이템 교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난 망치 가져갈 거야. 뭐 나왔냐? 아이, 저거, 아이, 저기, 암벽도끼. 예.
Your opponent. An enemy just got shot.
라라크로프트의 주무기죠. 이제 리부트 편에서. 우리 편하고 저는 이제 같이 항상 다녀야 됩니다, 지금.
An enemy is getting stabby with a knife, and he just killed someone.
근데 쟤는 지 혼자 어딜 저렇게 뛰어가? 지금 오른쪽에서 저기 오는 소리가 들려요. 우리 편도 들은 것 같아요.
It's time to play Loot Express. In 2 minutes, a random package will be delivered to Coco Weather and Observation. Recommend this health station to your new friends.
없냐, 아무것도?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쓸모없는 걸 판 거죠. 저도 망치 쓸모없으니까 팔게요. 쓸모없는 아이템은 저렇게 자판기에서 돈으로 바꾸시면 돼요. 돈이라고 해야 되나? 저걸 펑크라고 해야 되나? 솔직히 이게 팀전에서 재밌는 그림이 많이 나와요. 이게 단독으로 했을 때보다 팀전으로 했을 때 이제 재밌는 그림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솔직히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이제
There's an axe murderer on this island.
뭔가 이제 볼거리가 있는 게 좋잖아요? 솔로 플레이로 좋은 플레이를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제가 이제 솔로 플레이어로서는 뉴비에 가깝기 때문에 그렇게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릴 수가 없다는 점. 그래서 이제 팀전으로 하고 있는데, 가끔가다 이제 외국분들이 이 게임을 많이 하시니까 이제 커뮤니케이션에 문제가 있어요.
Package is being delivered to Coco Weather and Observation. Thanks for playing Loot Express.
그래가지고 다소 이제 손발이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점은 좀 감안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무기가 없기 때문에, 아이씨, 혼자 좀 가지 마라. 지금 달리기 속도 조금 높여지는 거 버프를 넣었어요. 아, 배고파 죽겠네. 저녁은 먹었는데 저녁을 과자로 때워가지고. 제가 오줌 싸는 뭐 이렇게 만들 때 보면 이렇게 뒤에서 보면 꼭 오줌 싸는 포즈 같단 말이야. 백팩이 너무 없어도 문제예요. 백팩이 없으면은 백팩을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만들 여력이 안 되거나 이럴 때는 그냥 이제 퍽으로 넣어도 괜찮거든요. 있나? 저기 있네. 안 싸울 거지? 이제 대화가 안 통하기 때문에 이제 눈치, 이제 채팅으로 얘기하면 되긴 하는데, 눈치껏 이제 파트너랑 같이 움직여야 돼요. 파트너가 먹도록 냅두는 거는 이제 파트너 보고 알아서 싸워라. <laughs> 나는 신경을 안 쓰겠다. 저야 뭐 어차피 이제 뉴비니까 이제 파트너가 이제 공격 들어가면 이제 저도 따라서 이제 공격 들어가면 되니까.
일단 요 지역은 다 털렸네요. 같이 가자 이놈아. 그 뭐 채팅창에 뭐 scam 뭐 이런 거 쓰시면 예, 블럭 당합니다. 미리 경고 드렸어요. 이건 스피드 게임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그 훈수 같은 거는 예, 환영하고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훈수를 둔다고 해서 제가 그거를 그대로 예, 소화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뭐 불렀나 보다. 훈수를 둬도
Your enemy just killed someone else.
실력이 있어야 그걸 따라갈 수가 있는데 제가 그렇게 실력이 좋지 않아요. 보니까 이게 자기가 연 아이템은 자기가 먹는 게 그냥 예의네. 깔 거야 말 거야. 가만히 서 있어.
An opponent just killed another contestant.
일단 우리 편 이 친구도 전투를 하기보다는 일단 farming을 먼저 하는 것 같아요.
Is your blood on the outside of your body?
이 게임은 farming이 중요하니까. 나 이렇게 buff 아이템만 나와? Tactical machete. 저거 안 먹어도 되고.
An enemy just killed someone else. Does it hurt when you cough?
이렇게 안 쓰는 무기들은 이렇게 던져버리든가 아니면 저렇게 갈아버리시는 게 좋아요. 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 괜히 갈았나? Crowbar? 이제 지금 두 분 보고 계시는데 아무 얘기가 없네, 채팅방에서. 매니저들은 아니겠죠? twitch 매니저들? 어디 갔니? 아, 혼자 뛰어가지 말고 같이 가자고 좀. 아, 난 약 빨고 뛰어가야 되잖아 그러면. 아니 뭐 twitch 매니저들이 제 방을 뭐하러 보겠어요. 저기 뭐야, 저기 어? 그 저기 뭐냐, 그 인기 스트리머들 방송도 체크해야 되는데 안 그렇습니까? 뭐 저같이 몇 명 들어와 있지도 않은 저기 방 체크할 필요는 없죠.
Notification! It's time to play Grab My Package! An airdrop is inbound with something you might like. Airdrop events are a great opportunity to meet new people. Get out there and grab my package. Grab my package. Good luck.
아, 순간적으로 졸 뻔했다. 아.
Thanks for calling. Your eligibility to receive a personal item has been confirmed, and your selected item will be arriving momentarily.
이 친구가 지금 공중지원 요청했죠.
Unless it gets shot down in transit. Please wait by the landing pad in...
지금 세 팀 살아있고 하나는 이제 반만 살아있어요.
Good luck.
야, 여기서 기다리면 오냐? 근데? 야, 이게 공중지원이 안 좋은 게 너무 눈에 띄게 와가지고 소리는 난데 왜 안 와? 아, 저기 온다. 여기다 떨구나? 얘 공중지원을 보고 적들이 쫓아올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게 좀 위험한 행동일 수도 있어요.
야, 저 자식 지 혼자 다 처먹네? 아, 뭐 지가 불렀으니까 뭐 지가 먹는 거겠지. 하나는 좀 주지. 아, 지금 phase 1에 1 시작됐어요. 이제 map 반경이 줄어들 거예요. 그냥 지 혼자 다 처먹는데? 폭발물 있냐?
Someone just killed somebody with a chainsaw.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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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지금 저거 먹은 것 같아요. 전기톱. 전기톱 아까 보셨겠지만 전기톱 굉장히 좋아요. 제가 그냥 못 잡은 건데 그거는. 저기 지금 보고 계신 분들 2명 지금 켜놓고 주무시나? 그런 것 같은데? 진짜 twitch 매니저인가 보다. 말이 없는 걸로 봐선.
Do you have a crime scene you're underpants?
할 거 없으니까 돌이라도 주워야지. 하긴 내 방 하나에 매니저가 2명이나 관리자가 2명이나 올 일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또 그것도 그렇네. 야, 우리 그만 돌아다니고 이제 저거 뭔가 좀 해야 되지 않겠니? 아, 여기서 뭔가 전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이 씨, 지 혼자 다 처먹어. 그지 같은 놈이. 어? 전기톱 소리 났다.
Is your hearing damaged?
네가 알아서 잡아라. 네가 다 먹었으니까. 아, 여기 트랩 있는 거 봐. 아.
아, 독가스 풀었어. 아, 안 돼! 아, 죽겠다. 아, 이런.
You just got killed.
어처구니가 없이 죽었네. 아, 이제 이거 보니까 오래 버텨도 이렇게 아이템을 주는 것 같아요. 예, 오늘, 마지막 게임. 예, 오늘 마지막 게임 하고, 저 이제 좀 쉬어야겠네요. 내일 이제 할 일이 좀 많다 보니까, 예, 오늘 마지막 게임하고, 예. 이것도 동영상 또 만들어야 되니까, 예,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또 다시 보기 보시려면, 마지막 게임 한다고 그랬지, 지금 나간다고는 안 했는데. <laughs> 승질도 급하셔, 다들. 하긴 이제 주무실 시간이네요. 이제 출근하실 분들은 이제 주무실 시간이죠. 이제 한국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해외 시간은 몇 시인지 모르겠어요. 예, 우리 편 가까이 있네요.
아, 이거 만들면 안 되는데. 바보. 트랩을 만들어버렸다. 아, 삽질했네. 트랩을 왜 만들었지 내가? 아, 자, 우리 편하고 빨리 합류할게요. 뭘 해, 좀. 일단 좀 돌을 주워야 되는데. 창이라도 만들어야 되는데 말이죠. 창.
Somebody else just got hacked into pieces with a razor-sharp blade.
일단 어디 팀 하나가 죽은 것 같은데? 예, 팀원 간의 호흡도 잘 맞아야 돼요. 예. 일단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거 최대한 많이 만들고.
Another contestant just got cut into little pieces with a blade.
야, 혼자 다 먹지 말고 좀. 아, 좀 나눠 먹자. 아, 이기적인 놈아. 야, 씨, 나무 칼 갖고 다닌다 나는. 아,
Are you unable to hear this message?
아유, 씨, 우리 편 때려버렸어.
Your emergency beacon has been activated due to a malfunction. Error message 94.
칼 던지기 성공했죠.
Please have your emergency beacon serviced at one of our convenient locations by visiting W Error 94. Do not attempt self-diagnosis. Professional diagnosticians will provide your diagnosis and quarantine you shortly. If you are feeling weak, you may have a disease.
왜 안 맞아?
Weakness is not a disease, but a symptom. Is your left arm numb? Another contestant just got hacked into pieces with a blade until help arrives. Please be calm and stay where you are. Help is on the way.
오씨, 죽겠다.
While you wait, please listen to the following. You just got killed with a melee weapon.
아, 뭐야. 한 명 더 있었네?